운이 뻗치는 이제 해운년이 됐잖아요.
네.
일곱 이제 대시라는 운서가 들어있기 때문에 뛰어라, 잡아라, 묶어놔라.
음. 음.
팔지 말고 묶어놔라. 내년 가지, 내년에 오래 팔지 말고 후년에 가서 팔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음.
안녕하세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 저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구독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이렇게 좀 구독자가 많아야 신이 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선생님.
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는 안 눌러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2022년 임인년에 우리 정월달에 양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양띠분들의 운세를 일단 전체적으로 어떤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신미생 양띠 막 새싹이 나서 막 그 나무에 새싹이 나는 형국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신미생 양띠들도 이제 사이에 초년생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취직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새로운 기운들이 막 솟구쳐서 이직과 이동을 하셔도 문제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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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못한 공부 맞춰라. 사업을 하실 것 같으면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음. 아, 그럼 32살 되시는 우리 양띠분들은 뭐 해보신 게 있다면 그냥 해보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손해는 안 보실 겁니다.
오, 아, 맞아요.
근데 양띠분들이 고집이 세요.
음.
그리고 좀 미련 맞은 구석도 있어요. 양의 습성 아시나요, 여러분들? 모르시죠?
네.
양은 더우면 뭉쳐 살아요.
음.
추면 떨어져서 살아요. 왜 그럴까요? 뭉치면은 여름에는 뭉쳐서 자요. 잘나고 와요. 그럼 덥잖아, 털들이 있지.
에, 에, 에.
겨울에는 떨어져서 살아요.
어,
왜? 내가 가면 그 사람이 뜨뜻하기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고 좀 이렇게 내 주변을 좀 커버하는 것들이 좀 많은 게 양띠분들이에요.
음.
그리고 고집도 되게 우직하세요.
네.
그리고 남한테 사기칠 줄 모르고 남한테 아부할 줄 모르는 게 양띠예요.
음.
근데 내년에는 뭐 양하고 뭐 범해라고 한다 하더라도 1월달이고 하니까 모든 것을 투자하셔도 사업을 시작하셔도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4살 되시는 우리 양띠분들.
그냥 가세요. <laughs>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
그냥 아까 3, 3은 6이잖아요.
네.
4, 4, 16이에요.
네.
말 그대로 더러운 사사구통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년에 기미생 양띠들은 누가 와서 뺨 때려도 그냥 웃고 가시고요. 누가 차 봐도 차 사고 나면은 뭐 이제 시시 이렇게 가져야 되겠지만 조심해서 가라.
음. 음.
조심해서 가셔라. 또 천천히 가라. 모든 것을 서두르지 말아라. 투자하지 말아라. 있는 그대로 움직여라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56세.
네. 운이 뻗치는 이제 해운년이 됐잖아요.
네.
일곱 이제 대시라는 운서가 들어있기 때문에 뛰어라, 잡아라.
음.
묶어놔라.
음,
팔지 말고 묶어놔라. 내년 가지, 내년에 올해 팔지 말고 후년에 가서 팔아라.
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있는 것은 가득 꾸려서 한 곳에 재투자하시는 것도 좋고, 하지만은 무엇을 파시고 할 것 같으면 올해보다 내년이 나으니 내년에 가서 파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건 파시고 사시는 건 여러분들 뜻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 다음이 68세. 마지막. 네.
을미생양띠. 네. 일곱 성주 이제 운들었다가 여덟 성주 이제 58세, 68세 되시는 거거든요.
음,
을미생양띠. 아마 작년에 못 이루신 거 올해 이루실걸요.
음.
뭘 개발하려고 했다가 못 하신 분들도 개발을 해야 될 거고, 또 투자를 했는데 뭐 안 팔렸던 문서도 좀 이동하실 것 같고요. 자식에 의해서 좋은 소식들도 들려오라는 해운년이 되셨네요. 단지 건강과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다 소리가 나옵니다. 띠만 갖고 말씀드리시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사주팔자를 갖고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성심성의 정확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